손익계산서에 기록되어야 될 소모품비는 얼마인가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 전년도 말 소모품 재고액이 이십만 원, 소모품 구입액이 오십만 원, 기말 소모품 잔액이 오만 원 돼 있죠. 이것은 소모품에 대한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겁니다. 소모품은 자산이죠. 그러니까 기초가 차변, 기말이 대변에 있는 거예요. 결국 기초 금액은 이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구입했어요. 차변의 소모품, 대변의 현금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오십만 원이 구입한 게 된 거죠. 그러면 차변계가 칠십만 원, 대변계 칠십만 원 하면서 기말 소모품 잔액이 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용액, 즉 소모품비가 되는 거죠. 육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이것은 어떤 겁니까? 차변의 소모품비, 대변의 소모품 이렇게 회계 처리한 거죠. 그래서 이러한 T계정을 그리시면 쉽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